안 돼, 돌아가.
파르타니님, 다시 한 번만 재고해 주십시오.
싫다니까. 나는 절대 생명을 해치는 일에 내 힘을 빌려주지 않을 거야.
현재 나는 파르타니님의 그랑웨폰 출력을 높이기 위한 실랑이를 벌이고 있다. 분명 첫 만남 때까지만 해도 파르타니님은 나에게 호의적이셨다.
나는 불꽃에서 태어난 파르타니. 넌 누구야? 기사라. 기사는 뭐 하는 사람인데? 인간들이 말하는 직업 같은 건가?
쉽게 말하자면 나라에서 임명한 공무원들로 자국민들을 구해주는 일을 하는 사람들입니다.
오, 누군가를 지킨다니 아주 크게 마음에 들어. 나는 지키는 걸 아주 좋아하지. 앞으로도 잘 부탁해.
네, 잘 부탁드립니다. 하지만 막상 임무에 나가 전투에 돌입하자 사정이 달라져 버렸어. 안?
이게 뭐야? 기사라며, 지킨다며. 그런데 왜 전투를 하고 있는 건데?
이 사람들은 소수 종족들을 멋대로 잡아와 노예로 팔고 있었습니다. 다시는 이런 짓을 하지 못하게 벌을 주어야 하죠. 지금은 도망가기에 무력화시켜서 붙잡고 있는 겁니다.
뭐라고? 그게 정말 확실해?
네? 그게 무슨 말씀이십니까?
누군가를 해침으로써 지킬 수 있는 평화라니 너무 역설적이잖아. 역시 이건 아니야. 나는 절대 이런 일에 내 힘을 빌려줄 수 없어.
파르타니님, 파르타니님! 그 후로 파르타니님은 정말 최소한의 힘만 빌려주고 계신다. 여태까지야 문제가 없었지만 이번에 파견 나간 구역은 꽤 위험한 구역이기 때문에 더 높은 출력이 필요하다. 하지만
안 돼, 싫어. 절대로 이 이상 높이지 않을 거야. 힘을 빌려주면 그걸로 또 이곳저곳 부숴버릴 거지? <laughs> 너희가 하는 일이 다 똑같지.
알겠습니다.